안녕하세요. 오늘은 화면의 크기, 제품 가격 등을 고려할 때 대중적으로 가장 높은 선호도를 보이는 65인치 TV를 기준으로 현재 가장 인기 있는 TV 베스트 3종을 소개해드립니다. 65인치 TV 구매를 고려하고 계시면 영상 속 추천 제품들을 참고해 보시기 바라며 소개되는 제품의 할인 링크는 설명란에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TCL 4K UHD HDR 스마트 TV입니다. 상품평 359개 제품으로 무료 배송과 방문 설치 포함 현재 50만원대 초반에 구매 가능합니다. 기본 24개월 무상 AS 지원과 함께 핵심 부품인 패널의 경우 3년까지 무상 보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4K 초고화질의 HDR 기술, 즉 더 넓어진 밝기 범위를 더함으로써 놀라운 밝기와 뛰어난 그림자 디테일, 그리고 선명한 색상으로 현실 그대로의 디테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TCL에서 독점적으로 개발한 자동 컬러 최적화 기술은 다이나믹한 색상을 향상시켜 더 생동감 있는 프리미엄 TV 경험을 선사해주며 여기에 똑똑한 AI 프로세서를 적용하여 4K 고화질 콘텐츠를 안정적으로 최적화함으로써 영상을 시각적으로 완벽하게 재현하게 되었습니다. 고효율의 스크린 디스플레이 기술을 사용하여 백라이트 효율 및 명도를 효과적으로 개선, 178도 이상의 시야각으로 최적의 시청 환경을 제공해드립니다. 몰입적인 돌비 오디오 적용으로 시청자가 모든 장면의 중심에 있도록 설계하였으며 크리스탈처럼 선명한 대화와 풍부한 사운드 디테일은 물론 스포츠 경기의 함성까지 뛰어난 엔터테인먼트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메탈릭 bezel-less 디자인 적용으로 스크린은 더 크고 테두리는 더 얇아져 영상 콘텐츠를 풀 스크린으로 몰입하여 감상할 수 있게 해주며 동시에 현대적이고 세련된 외관으로 우아함을 더해줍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 4K UHD Crystal TV입니다. 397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무료 배송과 방문 설치 포함, 할인가 적용하여 현재 90만원대 중반에 구매 가능합니다. 다이내믹 크리스탈 컬러가 구현하는 10억 가지 색상으로 실제와 같은 다양한 색상을 제공해 고유한 색상마다 생생한 디테일까지 경험할 수 있으며 강력한 크리스탈 프로세서 4K의 upscaling 기술로 콘텐츠의 색상을 눈앞에 있는 것처럼 생생하고 선명하게 표현해줍니다. 또 강력한 프로세서가 저해상도 원본 영상을 분석하고 4K급 화질로 변환하여 최적의 컬러와 명암 그리고 디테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HDR 기술 적용으로 영상의 가장 어두운 영역에서 가장 밝은 영역까지 명암비를 높여주어 밝은 장면과 어두운 장면에서 다양한 컬러와 디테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화면 속 움직임을 따라가는 moving sound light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느낄 수 있으며 Q 심포니를 통해 TV와 사운드바의 조화로 주변을 감싸는 듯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얇은 두께를 자랑하는 에어슬림 디자인으로 주변 인테리어와 조화롭게 배치하여 미니멀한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 4K UHD QLED 스마트 TV입니다. 앞서 소개했던 두 제품과는 다르게 QLED TV로 LED 대비 색 재현력 및 명암비가 우수한 장점이 있습니다. 압도적인 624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현재 할인가 적용하여 110만원대 초반에 구매 가능합니다. 10억 가지 색상을 생생하게 표현하는 100%의 컬러 볼륨이 다양한 밝기와 컬러의 원본 콘텐츠를 정확하게 표현해 사실감 넘치고 선명한 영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더 빠르고 스마트해진 퀀텀 프로세서 4K Lite 적용으로 콘텐츠를 4K 해상도까지 변환할 수 있으며 4K upscaling으로 저해상도 영상을 최적의 컬러와 명암, 디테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욱 넓어진 대비를 보여주는 퀀텀 HDR로 어둠 속에 숨은 고양이나 설원 속의 눈사람까지 또렷하게 보여주어 모든 장면을 실감나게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화면 속 움직임을 따라가는 Moving Sound Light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느낄 수 있으며 Q 심포니를 통해 TV와 사운드바의 조화로 주변을 감싸는 듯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삼성 TV만 있다면 쉽게 즐길 수 있는 gaming hub, 부드럽고 선명한 영상을 보여주는 모션 터보, 쉽고 빠르게 설정할 수 있는 게임바 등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요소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65인치 TV 3종은 판매량과 고객평이 우수한 제품으로 엄선하였으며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현재의 할인가와 혜택은 더없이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